안녕하십니까, 광주 카라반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크나우스 박스터 600 라이프타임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저희가 최근에 계약을 받아서 추가 옵션을 장착을 해서 출고도 완료한 차량입니다. 먼저 이 차량의 외관과 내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도 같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나우스 박스터 600 라이프타임 모델 같은 경우는 160마력 모델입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 상당히 예쁜 라이트죠. 그리고 측면 백밀러 같은 경우는 깜빡이, 그리고 접이식 룸미러까지, 접이식 미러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모델은 특히 휠 같은 경우도 17인치, 그리고 타이어는 사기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팝업 텐트, 그리고 바로 밑으로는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닝, 3m awning이 장착이 되어 있고, 하단으로는 전동 스텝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가서 보시면 청수 탱크 주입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면으로는 양쪽으로 문을 열어서 넓게 열어놓고 사용할 수 있는 양쪽 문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물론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 운전석 반대쪽에 보시면 220 인입선, 인입구, 그리고 화장실 카트리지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팝업 텐트부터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단을 이용을 해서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성인 2명이 누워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상당히 넓어요. 두 분이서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키도 180, 190까지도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LED 조명이 장착이 되어서 리모컨으로 켰다 껐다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천장에 보시면 대형 햇기창, 답답하지 않게 대형 햇기창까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측면에 양쪽으로 보시면 히터 토출구, 그리고 각종 작은 짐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충전 포트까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여름이나 좀 시원, 이제 날씨가 좀 더워졌을 때는 이쪽 안쪽 커튼을 이렇게 여시면 모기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 바람을 시원하게 안에서도 열어놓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운전석, 조수석 swivel chair 됩니다. 그리고 테이블도 이렇게 확장으로 넓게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성인 4분이서 다가를 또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160마력에 없는 게 없는 풀옵션 모델입니다. 다른 영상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상당히 풍부한 옵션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그래서 운전하실 때 워낙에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에어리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뒤쪽을 들어주고 내려주고 하는 에어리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상단에 보시면 이쪽은 이렇게 팝업 텐트 올라갔다 내려가서 할 수 있는 사다리를 보관해 놓은 수납 공간이고, 또 각종 짐들을, 작은 짐들을 좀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거실 테이블 위쪽으로는 수납 공간 이렇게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출입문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트루마 히터, 그리고 크나우스 메인 컨트롤러, 차량 메인 컨트롤러가 같이 출입문 상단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 침실에 올라왔는데요. 후면 침실은 양쪽으로는 상부장, 아주 넓은 상부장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양쪽으로는 대형 창문, 측면 창문들이 같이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그리고 서브 조명까지 같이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제 이쪽에서도 성인 2명이 충분히 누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자리는 성인 4명까지 취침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추가 옵션으로 장착된 정우인산철 1200A, 그리고 올인원 인버터, 그리고 바로 밑으로는 청수 오수 전종 드레인 밸브까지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추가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쪽 바로 뒤로 보시면 저희 전용 브라켓을 이용을 해서 전자레인지까지 같이 설치를 해드렸고요. 자, 추가 옵션으로 장착된 27인치 스마트 TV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침실 상부에 보시면 도메틱 FJ 2200 에어컨 루프 에어컨까지 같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침실 카페트, 그리고 커버링 커버까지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카페트 같이 옵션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순정과 같은 카페트 깔끔하죠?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의 기술력입니다. 팝업 텐트 외부로 보시게 되면 태양광 450W, 태양광 450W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는 도메틱 외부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장착된 툴레, 어닝, 전동 키트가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출입문, 캠핑카 쪽 뒤쪽 출입문에 보시게 되면 정말 유명한 제품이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이지캠프 auto levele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고가의 이지캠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외부에는 around view, omni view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카메라들이 동서남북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크나우스 박스터 600 라이프타임 모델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현재 5대 한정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원래 정상가는 1억 5,500만 원인데 행사 1억 3,900만 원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요. 이 금액은 부가세, 개소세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여기에 이지캠프, 배터리, 인산철 600A, 고출력 알터, 3kW 인버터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 도메틱 루프 에어컨까지 추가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렴한 금액에 크나우스 박스터 600 라이프타임을 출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광주 카라반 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